2구째 오른쪽으로 멀리 타구를 보냅니다. 우익수가 따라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박건우의 투런, 점수차를 벌리는 두산 베어스. 이제 스코어는 7대3이 됐습니다.
지금 변화구보다는 빠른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박건우 선수가 유리한 카운트에서 타격을 했는데 오늘 장타율이 상당히 좋은데요.
예, 시즌 6호 홈런, 박건우의 투런이 터지면서 이제 스코어는 7대3입니다. 김태형 감독도 굉장히 뿌듯한 표정으로 지금 박건우 선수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박건우의 투런 홈런, 점수차를 벌리고 있는 두산 베어스. 스코어는 7대3. 두 점 차로 쫓기고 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 박건우의 투런포는 정말 대단한 위력을 갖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아주 바깥쪽에 잘 들어온 볼인데도 밀어쳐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네.